즐거운 약초 공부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께 소개할 약초는 여러분께서 음식으로 드실 수 있습니다. 신기한 게 제가 논문을 또 찾아왔는데요. 이 논문 검색을 해보니까 이 약초에 대한 논문이 상당히 많아요. 제 예상과 다르게 많습니다. 무엇을 의미할까요? 연구할 만한 가치가 있다. 뭔가 여기서 얻어낼 게 있겠구나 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지난주에 저희 약초의 회원들과 함께 산행을 했는데요. 어떤 약초인지 만나보시고 이 논문을 근거로 해서 여러분께서 꼭 기억해야 될 만한 정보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죠.
힘봤다. 먹을 때 봤다. <laughs>
아니, 이거 맛있어요.
이게 완전히 머위 밭이에요, 여기.
네.
아, 향 좋다, 진짜.
예.
네.
향이 너무 좋아요.
밑에 손 넣을 때 뱀 조심하세요.
네? 네.
이런 곳에 뱀이 있나요?
예.
이런 데는 뱀이 별로 없긴 한데.
뱀이 이 시간에 혹시 그 일광욕 하려고 밖에 나가지 않을까요?
밖에 나가죠. 일광욕 하려고 밖에는 나가는데 그래도 게으른 놈이 하나 있어가지고.
여기 예전에 사람이 산 곳이에요. 이 머위대가 이렇게 많은 거 보면.
키가 엄청 커.
아, 이거 겨울에 한번 와갖고 이거 뿌리를 좀 써야 되겠네요.
왜요? 옮겨 심게요?
뿌리도 이게 염증에 좋다고 그랬잖아요.
예, 이 머위대가
이 뿌리가 항암 효과가 뛰어나다고 되게 요새 밴드마다 많이
예.
머위가 맛이 기본적으로 쓰잖아요.
계속 팔.
어느 부위든지.
네. 저 쓴 걸 너무 좋아해서.
그런데 머위 뿌리는 정말 쓰거든요. 근데 쓴맛이 강하면 뭐라고 그랬어요?
신장에 좋죠.
약이 된다.
신장에.
아니 뭐 공부를 어떻게 하신 거예요?
치료약이라고
쓴맛이 강하면 염증을 치료한다.
네, 네, 네.
기본적으로.
네, 아, 네. 아, 맞아요.
그래서 여러 가지 염증성 질환에 쓸 수 있고, 염증이 없어지면은 암 예방 효과가 있어요. 그렇게 연결시키면 좋아요.
아,
그래서 머위가 뭐 요즘 뭐 항암 뭐 이쪽으로 많이 얘기하나 봐요.
네. 야생은 더 향이 더 강해서, 네, 맛이 더 좋더라고요, 제가.
강하죠?
먹어보니까. 이거 까면 손에 너무 물이 많이 들어가지고 힘들어서 저는.
야, 그렇죠.
장아찌 가면 더 맛이 어때요?
아, 맛있어요. 저는 이제 그 어수리 장아찌. <laughs> 네,
어수리 장아찌가 정말 맛있죠?
그래요?
예.
오늘 싸고 올라가 했어요, 원래.
예.
1400고지에서 누가 따다 준 병풍치 장아찌도 담아놨거든요, 얼마 전에.
머위는 우리가 상당히 즐겨 먹는 음식 중에 하나죠. 젊은 사람보다는 나이 드신 분들에게 호응이 있을 것 같은데 쓴맛이 강하잖아요. 머위는 전체가 쓴맛이 강합니다. 머위 잎도 먹을 수 있고 머위대를 먹을 수 있죠. 이제부터 논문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논문은 아주 최근에 발표된 논문입니다. 2020년도 논문이기 때문에 따끈따끈합니다. 리뷰 논문이라서 그간의 머위를 연구해 놓은 논문들을 간략하게 정리해 놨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머위의 첫 번째 효능은 항산화 작용입니다. 이 항산화 작용은 어떤 식물이든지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 특별하다 볼 수가 없는데 여러분께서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산화된다는 말은 내 세포가 빨리 파괴된다? 그러면은 빨리 늙는다? 어떤 질병에 빨리 걸릴 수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항산화 작용이 있다는 뜻은 내가 질병에 걸리지 않게 막아준다, 예방해준다, 빨리 늙는 것을 막아준다, 노화를 방지한다. 그래서 항산화 작용은 항염증 작용 또는 항노화 작용으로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머위를 많이 드시면은, 자주 드시면은 늙는 것이 예방된다고 할 수가 있겠죠. 자, 이거는 뭐 특별할 만한 게 아닙니다. 왜냐하면 다른 어떤 우리가 먹는 음식들에도 항산화 작용 있는 것들이 너무 많아서. 두 번째, 항알러지 작용이 있습니다. 여기서부터 여러분들이 좀 주목을 하셔야 되는 게, 이 알러지 때문에 고생하는 사람들이 꽤 많죠. 비염, 천식, 축농증, 아토피 등등 알러지 반응을 일으키는 질병들이 상당히 많은데요. 이 논문에 보면은 이 머위가 알러지 반응을 억제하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근데 이게 주목해야 될 게 뭐냐면 이 반응이 꽤 괜찮은 결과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실제로 스위스의 모 제약회사, 이 제약회사 이름이 뭐냐면 젤라던가요? 맞네요. 젤러라는 회사에서 이 머위에서 추출한 성분으로 알레르기성 비염을 치료하는 약을 출시를 해서 지금 현재 시판 중에 있습니다. 그것도 한 20년 됐습니다. 20년 가까이 된 일입니다. 그 정도로 머위는 알레르기 반응, 특히 알레르기성 비염을 개선하는 효능이 있는 것으로 인정됩니다. 약으로 나올 정도면요, 뭐 부작용은 물론이고 없애야 되면 물론이고 효능이 뚜렷하게 어느 정도 검증이 돼야 되는데 약으로 나왔다는 것 자체가 효능이 있다는 뜻입니다. 어느 정도 괜찮은 약이죠. 머위라는 약이 뭐 약도 되고 음식도 됩니다만, 자, 세 번째 효능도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뇌에 신경세포가 파괴되는 거, 뇌의 신경세포가 퇴화되는 것을 막아주는 효능이 있습니다. 사실 여러분들이 머위를 검색을 해보시면, 뭐 네이버나 다음 검색을 해보시면 이 이야기가 좀 많이 나오거든요. 그리고 연구자들도 이런 쪽으로 많이 연구를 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뇌가 퇴화가 되면은 치매를 걱정해야 되는데, 이 치매를 막는 효과가 어느 정도 있다는 뜻으로 해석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치매 걱정이신 분들은, 뭐 나이 들면 누구나 걱정이죠. 머위를, 그러니까 뭐 머위만 먹어서는 안 되겠지만 머위가 먹을 기회가 있을 때마다 드시라는 뜻입니다. 자, 어제 사실 저희가 산행할 때 우리 춘천에 계시는 지인께서 머위로 밥을 싸가지고 오셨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게 무슨 밥 이름이 뭐죠? 연잎밥처럼 머위 잎을 이용해서 쌈을 해오셨는데 아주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아요. 맛도 괜찮았었고 약간 쌉쌀한 맛이 있습니다. 근데 맛이 전체적으로 괜찮았어요. 자, 네 번째 효능 볼까요? 네 번째 효능은 대사증후군을 개선하는 효능입니다. 여기서 대사증후군은 고지혈증, 고혈압, 당뇨병 또는 비만, 그 다음에 뭐 협심증, 동맥경화 이런 뜻인데, 현대인들이 나이가 들면 또 걱정해야 되는 게 대사증후군이거든요. 사실 그런데 대사증후군을 개선하는 약초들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머위만의 특성은 아닙니다만 머위를 자주 먹으면 이 대사증후군을 개선하는 데도 도움이 된다. 이 마지막으로 이 머위의 효과가 항암작용입니다. 사실 이것도 역시 인터넷 찾아보면 항암작용에 대해서 너무나 많이 나옵니다. 그리고 어떤 외국의 어떤 분들은, 어떤 연구자는 이 머위가 항암작용으로서 굉장히 뛰어나다 이렇게 극찬을 하고 있더라고요. 자, 그런데 마지막으로요, 이 연구 논문에서는 여러분께서 주목하셔야 될 게 이제 부작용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머위에 들어가 있는 성분 중에요, 약간 독성을 띠는 성분이 있거든요. 근데 그 성분 이름을 저도 좀 발음이 어려워서 하여튼 그런 성분이 있다고 칠게요. 근데 그 성분이 여러 가지 이제 암도 일으킬 수 있는 성분이다 이렇게 설명이 돼요. 그런데 다행스럽게도 우리가 머위를 먹을 때 대부분 데쳐서 먹잖아요. 뭐 잎을 먹을 때도 마찬가지고 머위대를 먹을 때도 마찬가지고 열을 가해서 데칩니다. 근데 그 독성 성분이 열을 가했을 때 파괴된답니다. 많이 파괴된다고 그래요. 그래서 머위를 뭐 생으로 먹는 사람들은 거의 없겠지만 생으로 먹었을 때는 약간 간독성이나 비롯한 여러 가지 독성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절대 생으로 드시지 마시고 데쳐서 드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오늘 마지막으로 이 옛날 동의보감에도요 머위에 대한 설명이 있긴 한데 머위를 나물로 먹는다, 어느 곳에나 있다, 어느 곳에나 심을 수 있다, 뭐 이 정도 약효 이야기는 거의 없어요. 여기는 또 독이 없다 이렇게 표현이 돼 있을 정도이고요.
자, 오늘 영상이 이런 머위에 대해서 혹시 도움이 됐나 모르겠어요. 머위는 항산화 작용, 그 다음에 알러지를 억제하는 작용이 있고요. 항암 작용이 있고요. 치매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된다. 이게 몇 가지만 생각을 하고 계십시오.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제 머위가 달여서 먹는 약은 아니지만 머위를 먹을 때 조금이나마 그 마음이 좀 좋잖아요. 이런 효능이 있다라고 생각하고 먹으면 훨씬 더 맛있습니다. 그렇죠? 자, 도움이 됐기를 바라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눌러주시고 가십시오. 약초교수 조경남이었습니다.